자, 이 회차 플레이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 무기가 너무 안 나왔어. 무기가 안 나와서 망했고요. 초반에 괜찮았는데. 뭐야, 이 세계 통째로 함정 카드네요. 와, 이씨. 이름 바꾸기도 귀찮으니까 바꾸지 않겠습니다. 빈칸. 시작부터 빈칸이야. 자, 소행성지대. 소행성지대인데 빔을 달고 있어. 변태야. 뭐야, 소행성지대인데 이온이야. 이온이 더 변태적이네요. 아이고, 불났다! 불 꺼! 터졌고요. 불 계속 퍼진다. 와, 사인실 불 봐. 너도 같이 꺼. 저 얘는 불타 죽겠다. 자, 빨리 수리하고 엔지도 치료하도록 할, 엔지랑 조타수도 치료해야겠어요. 아우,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그 데미지 이밖에 안 받았네요. 의외로. 빔 데미지 일에 불타서 터진 데미지 일밖에 안 받았나 봅니다. 아, 하드 난이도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아, 맞다. 이거 충전해야 되지. 출발. 여기 갔다가 밑에 갔다가 구두신호. 자, 탐사 공짜 죽었고요. 자, 해킹 당했어요. 해킹 당하면 얘도 아무 짓거리도 못하니까 그냥 내보나 보겠습니다. 어, 이대 미사일이야. 안돼! 오! 피했어. 신기한데? 피했어요. 어떻게, 어떻게. 자, 이대 미사일을 어떻게 피했고요. 잘했어요. 일 대. 어우, 미사일 올라왔다. 미사일 다시 맞춰야 돼요. 오케이. 하나씩 계속 미스가 나네. 자, 이거 쏘고 나면 이제 한 포 날아올 수 있어요.
오케이, 불났다. 너는 다 죽은 목숨이야. 넌 이제 딱 죽은 목숨이다. 자, 졸탄이 움직여서 방금 쉴드 내려가는 거 있었죠? 삼, 십오. 연료 세 개 받았네요. 좋아요. 구조신호. 자, 구조신호에 연료를 두 개 주고 십구 원 받았네요. 오. 너무 연료 바가지 써서 팔아먹은 것 같아. 같잖아. 뭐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네. 자, 전초기지 방어. 자, 얘가 이온을 쏘기 전에 레이저가 먼저 날아오면 다행이고요. 좋아. 그, 게다가 빗나갔네. 미스, 미스. 너는 도대체 어떻게 쏘길래, 얘네는 도대체 회피율이 얼마길래 이렇게 미스 잘 나는 걸까요? 뭐 일 섹터에 있는 애가 뭐 엔진을 막 오 렙 이렇게 달고 나오나 봅니다. 난 엔진 이 렙밖에 안 되는데. 돈도 없어서 엔진 업그레이드 할 돈도 없다. 쏴라! 오케이. 보상은 십이 원, 십 원, 십이 원 받았고요. 갓버드 빔. 그래, 이런 거죠. 갓버드가 있어야지. 그래, 갓버드 좋아. 갓버드. 자, 백십 원. 백십 원이고요. 이 섹터 안에 갓버드 장착하고 출발하겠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가 여기로 올라갈 수 있을까? 여기까지 갈 수 있겠네요. 자, 뭐야. 드론은 일단 무시하고 이걸 끌게요. 이 타이밍에 맞춰서, 아이고, 맞겠다. 한 대 쏘고 내려갔어. 자, 야, 빔 쏘는 타이밍에 맞추지 마는데요. 일 댐 또 맞았고. 오! 피했지 못했네. 오, 한 포 내려갔다. 한 포 더 고쳐. 자, 뭐야, 또 치트키 쓰고. 미쳤나? 오케이, 무-, 무기 내렸다. 아우, 힘드네요. 공돌이는 빨리 고쳐. 공돌이는 역시 공밀레죠. 그러고 보니까 나도 공돌이, 나도 공돌이가 될 운명인데. 자, 버레를 또 쏘고. 데미지 좀 많이 받았어요, 이번에. 어이없게. 빔을 얘네가 무기고 끄는 바람에. 하, 무인서 때문에 경기가, 지-, 무인서 때문에 게임이 제일 많이 망합니다. 뭐야, 미스.
오케이. 십이 원. 여기 갔다가 여기 가면 여기는 못 가겠네요. 그럼 그래도 여기, 여기 갔다 여기로 올라가야지. 많이 돌겠습니다, 최대한. 뭐야. 어... 한포 오십 초 기다릴 틈이 없어요. 거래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무기실만 내리면 산소를 다시 넣을 수 있어요. 피하고, 아이, 맞고. 오케이, 무기 내렸다. 자, 숨쉬어. 한 포도 올리고. 자, 그 다음 쉴드. 미스 미스. 어, 저 다시 올라왔다. 한 포 내려. 미안하다, 한 포. 다시 무기실 쏠게요. 오, 잘 맞췄어. 다시 숨쉬어. 뭐야, 왜 이렇게 빨리 고쳐? 반란군 배 엔지라도 탔나 무슨. 자, 다시 버스트 쏠게요. 병림픽이야, 병림픽. 얘네 엔진에 화력 다 집중했나 봅니다, 지금. 도망가려고. 그럼 우린 조타시를 집중 공략해야지. 너넨 다 죽었어. 오케이. 십이 원 받았고요. 자, 무기 내리고, 이거 올리고, 이거 내리고, 이거 올리고, 점프하겠습니다. 자, 강습 쳐들어왔네요. 강습을 어디다 올라고? 걸러왔네요. 다 가. <gasps> 안 되겠다. 다 일로 오고, 엔진은 도망치고, 이쪽 문 다 열겠습니다. 다 죽을라고, 이것들이. 산소도 빼주마, 내가. 내가 산소를 다 빼주마. 이제 산소에 전력 넣고, 어, 들어온 거 못 막았어. 에이. 자, 문 닫을게요.
얘네 죽으면 얘도 들어올라 할 겁니다, 어차피. 엔지 데미지 너무 약해. 자, 다굴 맞아, 다굴 맞아요. 죽었고. 원위치로 가고, 너는 체력 회복. 이김이. 자, 산소를 빨리 채우고 출발.